게이밍 모니터 화이트를 찾고 계신가요? 래안텍 본사 27형 화이트 180Hz FHD IPS 게이밍 모니터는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으로 어떤 공간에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하며 뛰어난 색상 표현력과 선명한 화면으로 몰입감을 높여줍니다.
Artlist.io.
180Hz의 고주사율은 빠른 화면 전환과 부드러운 움직임을 제공하여 FPS나 액션 게임에서도 끊김없는 플레이를 경험할 수 있어 경쟁력을 높여줍니다. IPS 패널 탑재로 넓은 시야각과 생생한 색감을 자랑하며 게이머와 디자인 전문가 모두에게 최적화된 선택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이 어우러진 이 모니터로 게임과 작업 모두에서 최고의 만족을 누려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